당신의 출근길을 책임집니다. 스타트 헙 뉴스. 안녕하세요, 이종욱입니다. 앞으로 매주 목요일 스타트업의 이슈와 트렌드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텐데요. 저는 평소 창업 지도사로 그리고 IR 피칭 컨설턴트로 일하면서 스타트업의 여러 대표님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스타트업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과 소통하는 앵커가 되고 싶은데요. 댓글로 소통해 주실 거죠? 환영합니다. 스타트 헙 뉴스. 오늘 전달해 드릴 내용은 P4G 스타트업 챌린지 소식과 컴업 2021 그리고 IBK창공 데모데이 소식, 그리고 서울창업허브와 메르세데스 벤츠의 협업 소식까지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요즘 전기차가 날이 갈수록 인기가 높아지고 있죠. 그만큼 많은 분들이 기후 환경에 관심이 높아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 31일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스타트업들이 서울시에 뭉쳤습니다. P4G 스타트업 챌린지가 바로 그것인데요. P4G, 무엇의 약자일까요? 생소한 분들 계시죠? Partnering for Green Growth and the Global Goals 2030. 바로 녹색 성장 및 글로벌 목표 2030을 위한 연대를 의미합니다. 전 세계 12개 국가가 참여하고 있는 글로벌 연대입니다. P4G 스타트업 챌린지는 2021 P4G 서울 정상회의의 부대 행사로 개최되었는데요. 중소기업과 스타트업들이 기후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해야 한다 하는 필요성을 강조하고 기후변화 대응에 적극 참여를 권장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난주, 이번 주 지속적으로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이거 벌써 장마인가 싶을 정도 같습니다. 이런 것도 기후변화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기후변화가 남일은 아닌 것 같죠? 자, 그러면 이런 기후변화는 누가 신경 써야 할까요? 어느 한 나라, 한 기업만 신경 써서는 해결되지 않겠죠. 그래서 P4G의 P, partnering은 선진국, 개도국 모두, 그리고 정부, 기업, 시민사회 모두의 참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또한 각광받고 있는 경영 트렌드가 ESG 경영 아니겠습니까? 환경, 사회적 가치, 지배구조의 가치가 기업 평가를 주도하는 중요한 기준이 된 시대인 만큼 스타트업 CEO 여러분들도 기후변화, 환경 문제를 꼭 생각하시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가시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Come on, come up! 글로벌 스타트업 축제인 컴업 2021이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Yeah! 글로벌 스타트업 이벤트 중 top 2가 있습니다. 하나는 컴업, 하나는 Try Everything. 컴업은 2019년부터 시작해 올해 3회째 맞이하고 있는데요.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를 전 세계에 알리고 K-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기회를 마련하는 의미 있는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 주제로는 Meet the Future Transformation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정말 급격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죠. 스타트업이 어떻게 이 변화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만남의 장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행사는 언제냐고요? 11월 17일부터 19일까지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개최될 예정이고요. 그에 앞서 Try Everything 2021은 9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에 걸쳐 서울 신라호텔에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성황리에 개최가 되었는데 더욱 커진 스케일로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요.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코리아 챌린지 제가 진행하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트업과 데모데이, 데모데이와 스타트업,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죠. 설마 여기 데모가 그 데모 얘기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아, 우리 스린이들을 위해 데모데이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데모데이는 쉽게 말해서 스타트업이 저희 이만큼 성장했어요 라고 뽐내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Accelerating을 받은 스타트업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그동안 얼마나 내실 있는 기업으로 성장했는지 투자자들을 비롯한 대중 앞에서 자신을 어필하는 시간인데요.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accelerator들이 스타트업을 3개월 집중 보육한 다음 투자자들 앞에서 공개하는 행사를 가지기 시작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스타트업에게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감이 오시나요? 스타트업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 국내 대표 데모데이의 하나인 IBK창공 데모데이가 지난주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IBK 창공은 2017년 12월부터 지금까지 무려 307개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와 융자 금융 서비스, 멘토링과 컨설팅 등 비금융 서비스까지 창업 육성 플랫폼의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요. IBK 창공을 필두로 데모데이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만큼 K스타트업이 각광을 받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에 더욱 날개를 달아줄 데모데이, 더욱더 풍성해지길 바라면서 스타트 헙 뉴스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타트업에도 아우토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서울창업허브가 메르세데스 벤츠와 함께 스타트업 아우토반을 개최합니다. 아, 이름 멋지죠? 이 행사는 아우토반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독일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중국, 인도를 거쳐 총 5,000개사 이상의 스타트업을 발굴한 엄청난 글로벌 혁신 행사입니다. 서울창업허브와 메르세데스 벤츠는 2019년부터 파트너십을 맺고 모빌리티, 인공지능 관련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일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 협력을 바탕으로 이미 작년에 이 스타트업 아우토반 프로그램을 성공리에 개최한 바 있습니다.
Yeah!
이번 2021 프로그램에 선정된 스타트업에게는 해당 분야 전문가 멘토와의 육성 프로그램, 투자 유치 기회 제공, 독일 현지 상용화 기술 개발 기회와 서울창업허브 입주의 기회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모집 기관 안에 꼭 신청하셔서 역량 강화에 한 걸음 내디디시기를 바랍니다. 신청은 스타트업 아우토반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능하시니 아래 링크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eah!
스타트 헙 뉴스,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서울창업허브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서울창업허브 페이스북 페이지 구독하기 이벤트 글에 댓글로 인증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빠방한 선물이 나가니까요. 6월 7일까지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표는 6월 9일입니다. 도너츠 세트. 자, 스타트 헙 뉴스를 발빠르게 즐기는 3스텝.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 잊지 마시고요. 스타트 헙 뉴스는 스타트업 레시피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출근길을 책임질 스타트 헙 뉴스. 다음 주에도 스타트업의 다양한 이슈와 트렌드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